또 반등을 주면서 상승 희망의 불씨를 살려놨습니다만 결국 아직도 채널 내에 움직임, 이제 저항 구간에 도달했는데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구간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7월 28일 오후 4시입니다. 먼저 지난 차트 한번 살펴보면서 리플레이를 통해 어떻게 대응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12시간 차트입니다. 약 119.5K부터 시작된 하락이 제가 표시한 여기 네모 박스에서 두 번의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꼬리를 한번 말고 또다시 꼬리를 내렸으나 다시 꼬리를 말고 올라갔죠. 이거를 1시간 차트로 내려가 보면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서 이 빨간색 5이평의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그리고 이 빨간색 5이평과 여기 22평의 골든크로스가 형성이 되면서 캔들이 여기 22평 위에서 마감이 됐죠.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가파르게 상승 추세로 변화된 이 5이평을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올렸습니다. 그죠? 이로써 하락하던 22평의 기울기를 방향을 위쪽으로 돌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지워볼게요. 자, 가파르게 하락 중인 이런 이평의 기울기를 이렇게 완만하게 돌리면서 서서히 상방으로 돌리고 있죠. 자, 이 조건은 여기 5이평의 쌍바닥, 그리고 5이평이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이 주황색 다음 12평이 여기서 1.5배, 그러니까 약간 반이죠. 5이평과 12평의 반입니다. 그래서 얘가 쌍바닥을 만들면 얘는 한 1.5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 세 개 이평의 골든크로스 지점이죠. 그죠? 그래서 이 기점으로 자, 이게 발생한다. 그러면 여기는 자, 보시면 여기도 캔들 마감 몸통, 여기도 마감 몸통. 그러니까 중요한 지지 저항으로 바뀌며 여기를 이제 위에서 안착이 되는 순간, 지지를 받게 되는 순간, 그러면 이제 5이평이 따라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추세 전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1시간 단위에서는 완벽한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온 셈이죠. 자, 4시간으로 살펴보면, 자, 지금부터 리플레이를 한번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때가 이제 토요일 주말, 그러니까 토요일 5시쯤이죠. 자, 4시간으로 살펴보면 캔들 위에는 여기 중요 매물대와, 여기 보시면은 조금 크게 보시면 중요 매물대 이 라인이죠. 이 빨간 POC도 있고 제가 매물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파란 라인 두 개를 또 집어놨죠. 자, 여기 구간에 이제 매물대, 주요 매물대들이 엄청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이평들과 이평도 보시면 22평, 42평, 뭐 62평, 82평 다 모여있죠. 얘네들이 점차 여기서 크게 보시면 이렇게 모여서 하방으로 기울고 있는 상태죠. 하방으로 기울려고 하는 중이었습니다. 이런 곳은 쉽게 뚫기가 힘듭니다. 물론 얘네가 아직 가파른 기울기 형태를 이렇게 갖추지 않은 상태라 뭐 크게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폭포수처럼 내려오는 형태가 아니죠. 약간 완만하긴 한데 그래도 매물대와 그 다음에 이평 4개가 겹쳐 있고 또한 여기 구름대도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인들은 이제 근거가 중첩이 되죠. 그래서 쉽게 뚫기가 힘듭니다. 만약 미국장이 열리고 일정 거래량이 동반되는 평일이었다면 팔고 사고 하는 행위들이 활발해지면서 뭐 저항도 받고 지지도 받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겠지만 뭐 위아래 변동폭도 좀 커졌겠죠. 그랬겠지만 금요일이었고 또 주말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주말에는 거래량이 없죠. 그럼 보통 이런 구간을 한 번에 뚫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시간을 좀 끌거나 아니면 지루한 횡보장이 될 거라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숏을 한번 도전해보자 생각했습니다. 주말 내도록. 자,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캔들이 리셋되고 한번 눌림이 발생했으나 밑에는 여기 네모 박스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상승으로 바뀐 가파른 5이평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채널 중단과 또 겹쳤죠. 세 가지 근거가 겹치는 라인이 버티고 있었고, 저항뿐만 아니라 이런 지지 라인들도 주말엔 힘이 부족해서 쉽게 뚫지 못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또 리셋이 되면서 22평은 점차 내려오고 있고 5이평은 여기 12평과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며 또 올라왔죠. 이 사이에서 샌드위치, 그러니까 캔들이 갇힌 느낌을 받습니다. 또 리셋이 되면서 5이평이 올라오면서 여기 지지를 받았죠. 이 5이평이 올라오는 5이평의 지지를 받고 지금 오르는 모습입니다. 그죠? 근데 이때 22평의 기울기가 여기서 살짝 완만해졌습니다. 기울기가 가파른 놈이랑 지금 5이평에 비해서 22평은 기울기가 상대적으로 완만해졌죠. 5이평은 거의 수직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서 기울기 가파른 놈과 완만한 놈의 대결에서는 가파른 놈이 이깁니다. 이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자, 완만해지니까 한 방에 뚫습니다. 지금 위에 있는 42평도 완만하죠. 뚫렸죠. 62평도 완만한 상태인데 왜 여기서 막혔냐? 자, 여기는 말 그대로 아까 제가 매물대도 있고 그 다음에 구름대 이 라인도 있다고 했죠. 지금 정확하게 매물대와 구름대 라인 딱 들어가는 이 입구에서 막힌 셈입니다. 그죠? 자, 여기는 이제 한 방에 방해물들이 겹겹이 쌓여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못 뚫는다고 했죠. 그래서 한 번은 막힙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숏을 한번 들어갔고, 자, 또 리셋이 되어서, 자, 5이평이 올라왔죠. 리셋이 되면서. 그리고 22평 위에서 캔들이 이제 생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평균값이 22평보다 올라가니까 서서히 얘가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한 번 더 지속적으로 상단을 두드립니다. 자, 5이평이 또 리셋이 되면서, 캔들이 리셋이 되면서 또 양봉으로 마감해 주었고, 그 다음에 22평의 기울기를 더 완만하게 변화시키면서 5이평과 골든크로스를 형성했습니다. 그죠? 캔들이 지금 보시면 계속 5이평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하려는 모습, 지속적으로 여기 매물대에서 막히고 있죠. 이 구름대 입구부터 입구 컷을 약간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때 처음으로 5이평을 이탈하긴 했으나 이제는 이 중요 매물대를 가리키는 POC 라인이 이제는 캔들 아래에 있죠. 자, 그리고 이 빨간색 라인이 어디냐면은 옆에도 보시면 이렇게 캔들들이 직접적으로 지지 저항을 무수히 많이 받았던 라인으로 지금 볼 수 있죠. 자, 얘가 5이평을 이탈을 했으나 밑에는 뭐죠? 여기 하필이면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여기 파란 라인 근처까지 12평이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제는 12평이 더 가파르게 올라오면서 리셋이 되면서 5이평도 다시 위로 캔들이 올라갔고, 자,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제는 기울기가 더 가파르게 이제 변하고 있는 12평, 가파르게 상승해주고 있는 이 12평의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상태였죠. 그래서 밑에는 지원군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 자, 여기서 정확하게 이 파란 라인, 제가 그어놨던 이 파란 라인의 저항을 또 받습니다. 왜 여기를 이 라인을 그어놓냐? 옆에 보시면 여기 장대 음봉 캔들, 이 캔들이 발생했던 여기 최고점이죠. 음봉의 최고점, 장대 음봉의 최고점. 여기는 당연히 거래량이 다른 캔들들보다 많이 발생했을 거라고 판단했고, 거래량이 가장 많이 발생한 이 캔들의 고점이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저항을 받아 눌림이 발생하지만, 자, 밑에는 12평이 지원해주고 있죠. 여기는 이제 한 번에 뚫리기는 좀 힘들 거라 봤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매물대 캔들들도 있고, 그래서 이 라인을 그었는데, 자, 여기서 정확하게 저항이 되었고, 여기서 한 번 더 숏을 들어갑니다. 저는 자, 여기서 한 번 들어갔고 여기서 한 번 들어갔죠. 그래서 평단은 여기가 됩니다. 118.3. 자, 밑에는 12평이 지원해주고 있었고, 그래서 이 범위가 굉장히 짧습니다. 밑에는 지원, 지지받을 가능성, 위에는 저항받을 가능성. 그래서 이 범위가 굉장히 좁고 타점을 잘못 잡으면 수익 전환하기가 힘든 그런 이 구간이죠. 범위가 굉장히 짧으니까. 자, 그래서 이 4시간짜리 캔들인데 캔들 하나당 4시간짜리죠. 여기서 거의 주말을 다 보냅니다. 위아래 범위도 짧고 매매하기에 인건비도 안 나온다, 에너지 낭비도 심하고 주말에 쉬는 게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짧게 빨리 나올 생각이었는데 타이밍을 놓쳐서 못 나왔습니다. 자, 다음 봉이 리셋이 되고 정확하게 12평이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올리는 모습을 보고, 아, 이제는 지금 보시면 여기는 두꺼운 구름대가 있었죠. 근데 여기는 지금 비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 여기서 지지, 이렇게 가파른 이평을 맞고 지지를 받으면서 여러 번 두드렸고 여러 번 저항을 두드렸고, 여기는 이제 금이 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 얇아진 구름대 쪽으로 돌파를 하려면 여기를 이용해서, 이 공간을 이용해서 돌파를 해야 한다고 제가 텔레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여기죠. 자, 뚫을 거면 여기 약해진 구름대로 돌파해야 하는 상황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구름대 얇은 쪽으로 뚫어버렸죠. 이 파란 라인을. 여기 이전에 장대 음봉이 발생했던 여기 최고점을 뚫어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가 기준점이었는데 여기를 강하게 이렇게 몸통으로 마감함에 따라, 자, 오이평이 이제는 이 구름대, 약해진 구름대로 캔들을 밀어내면서 현재 위치까지 이제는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해준 모습이죠. 자, 그래서 제가 담았던 숏은 여기서 손절을 나갔고 파란 라인을 돌파한 후 윗꼬리가 안 달린 몸통으로 마감하는 거 보고 바로 손절을 했죠. 롱은 안 잡은 상태고 비트가 오르길래 리플만 롱으로 단타를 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가 또 중요한 갈림길에 들어선 상태입니다. 중요합니다. 자, 현재 차트 이제 분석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해주신다면 계좌가 풍요로워질 것이고 안 해주시면 청산. 4시간 차트입니다. 일단 제가 표기한 여기 네모박스 저항 매물대에 도달한 상태고, 자, 결국 이렇게 반등을 크게 해줬죠. 그래도 뭡니까? 여전히 여기 채널을 벗어나질 못했어요. 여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채널 상단은 대각선 추세니까 가격대는 내려갈 것이고 네모박스와 채널 상단이 여기 겹치게 되는 시점은 중요한 시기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요. 지금 딱 그 구간에 들어섰는데 이평 구조를 살펴보면 일단 5이평을 여기 지속적으로 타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뭐 크게 하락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구조상. 자, 대파동에 여기 대파동의 쓰리바닥 힘도 아직 유해 보이죠. 이 상승 기울기가 유지되고 있고, 자, 중파동은 이제 막 과매수권에서 벗어났습니다. 소파동도 여기서 상단에서 놀고 있죠. 여기서 쌍봉 형태를 만들고는 있지만 여기서도 이제 과매수권을 벗어나고 있지만 대파동이 쓰리바닥 힘으로 지금 여전히 상승 기울기를 유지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만약에 과매수권에 도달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도달하더라도 빨리 내린다면 이러면 상승힘이 좀 약화된다고 볼 수 있겠으나, 만약에 여기서 얘가 다시 들어올린다면 중파동이 가파른 하락세로 변환되기 전에 소파동이 들어올린다면 얘는 다시 돌아갈 것이고, 얘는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형태가 아니라, 자, 얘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가면 얘는 그냥 상승합니다. 계속 이 기울기 형태로. 그럼 과매수권에 도달하게 되면 매수세가 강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대파동이 과매수권에 도달하면 매수세가 강해진다. 이러면 무조건 눌림에 롱을 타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구간에 도달한 상태에서 과연 지금 이 여기 상단을 뚫을 수 있는지, 뚫을 힘이 남아있는지, 아니 말을 잘 해야 되겠네요. 이 상단 돌파를 시도해 볼 만한 힘이 남아있는지를 방금 살펴본 결과 시도해 볼 만한 힘이 있죠. 지금 눌리고는 있지만 어쨌든 중요 매물대를 뚫었고 중교 매물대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이런 곳에서 지지를 받고 재try를 해볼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 여기서 또 마냥 지금 이제 돌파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서 이제 롱을 치는 꼴뚜기는 없어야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구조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저항의 근거로 작용할 만한 지점이고, 아직 자 여기서 보시면 아직 고점을 지속적으로 낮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여기를 못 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고점을 낮추는 추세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고 지금 바로 직전에 저점도 낮아졌죠. 여기서 지금 낮아졌습니다. 또한 이 저점은 전체 채널 박스권 움직임에서 최저점이었습니다. 여기가 최저점이었는데 여기까지 이탈을 해버렸죠. 그러니 마냥 이제부터 여기를 돌파할 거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이제 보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 바로 직전에 여기 고점을 이제 넘겨서 지지를 받는다면 이거는 여기 도전을 해볼 수 있겠고, 단계별로 가야 됩니다. 단계별로. 자, 여기 다음, 오케이, 여기, 그 다음 여기, 이런 식으로. 자, 여기가 아직 저점을 확실히 깨버렸죠. 자, 이전의 저점을 확실히 깨면서 아직도 이 채널 내의 움직임이다 라는 전제하에 여기서 다시 이 저점까지 깨질 확률이 또 있습니다. 또 마냥 이렇게 올라간다고는 볼 수 없어요. 지금 일단 힘 구조상으로는 상승 힘이 보이기 때문에 한 번쯤 try를 해볼 만하다라는 거지, 이게 여기서 당장 뭐 고점을 갱신하러 올라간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아직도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 저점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 저점 한 번 갱신하게 되면 또 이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죠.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고 결국 고점을 못 넘겼고 여기서 떨어지면 이 점을 인지하시고, 1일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1일 차트로 올라가 보면 단기 이평은 이렇게 지금 쌍봉 형태를 갖추다가 여기서 캔들이 장대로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얘가 내려가려고 하다가 이렇게 지금 실패한 모습이죠. 다시 완만해진 상태. 내려가려고 이렇게 기울려고 하다가 다시 완만해진 상태. 그쵸? 자, 이렇게 완만한 기울기 형태는 뭐라고 했죠? 언제든지 위아래 뚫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밑에서 자 여기서 강하게 올라와주고 있는 22평, 이 22평의 기울기는 아직 완만해지지 않았고 하락하더라도 또다시 이 위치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는 기울기 형태입니다. 매우 가파르죠. 그죠? 자, 2일 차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2일 차트입니다. 5이평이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다시 위로 살짝 전환하려는 모습. 왜냐면 장대로 뚫었기 때문에. 자, 캔들들이 여기 하나 있고 저항대가 여기 있죠. 여기 파란색 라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가파른 12평도 5이평과 합체를 한 모습입니다. 여기 파란 라인과 일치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여기까지 올라왔죠. 5이평과 12평이 한 곳에서 만나서 파란 라인, 그러니까 여기는 송곳 레이저 느낌입니다. 캔들이 내려오면 냅다 엉덩이를 찔러서 반등시킬 만한 그런 상태죠. 12평의 기울기도 매우 가파르고, 게다가 대파동의 지금 위치도 과매수권이죠. 대파동 위치가 과매수권이면은 매수세가 매우 강하다. 매수세가. 중파동의 기울기는 완만한 상태. 자, 여기서 쌍봉 형태를 만드는 것 같죠.
그러나 소파동에서 지금 반등을 해주면서 얘가 완전히 이런 식으로 하락 기울기로 전환하지 못하고 내리다가 다시 방향 전환을 해서 위로 돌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얘가 오르기 때문에. 그죠? 제일 중요한 거는 대파동이 과매수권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3일 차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3일 차트도 자, 대파동 과매수권, 중파동도 과매수권에서 이제 막 살짝 벗어나려고 하는 상태. 소파동도 여기서 과매수권에서 벗어나서 깊은 하락을 주지 않고 다시 중간에서 방향 전환을 하려는 모습이죠. 그죠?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12평도 여기 하단에 제가 그려놨던 이 네모 박스에 진입한 상태. 그러니까 이게 줄줄이 타임 프레임을 뭐 1일, 2일, 3일 차트 돌려가면서 타임 프레임을 돌려보면서 밑에서 계속 강하게 지원군이 밀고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자, 주봉이 리셋이 되었으니까 한번 살펴보죠. 주봉도 5이평이 이전 캔들의 여기 몸통 구간 근처까지 올라왔죠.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채널 중단, 이 점선 라인이 채널 중단이죠. 이 채널 중단과 파란색 매물대 라인. 자, 여기까지 근처까지 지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채널 상단에서 만약에 이번 주 리셋이 되었죠. 지금 여기서 리셋이 되고 지금 밑으로 빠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뭐 빠지더라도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 자, 밑꼬리를 달고 충분히 지지를 받을 그런 자리입니다. 그죠? 만약에 여기서 채널 상단에서 저항을 맞고 눌린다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주봉상의 이 미친 기울기에 5이평이 버티고 있으니 또 이거를 무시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내려다 꽂는 그런 하락보다는 여기서 반등이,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다. 자, 대파동은 여전히 과매수권, 그죠? 중파동 과매수권, 소파동도 이게 벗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거의 뭐 상승 힘이 유지되고 있다 봐야 되죠. 만장일치로. 자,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4시간 차트에서 5이평을 타고 줄줄이 5이평을 타고 뭐 이탈하더라도 이런 중요 매물대 라인이 있죠. 이제 이전에 저항 라인에서 지지 라인으로 변한 상태. 대파동의 이런 3바닥의 힘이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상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승 힘이 있구나. 그리고 1일 차트, 뭐 2일 차트, 3일 차트 줄줄이 살펴봤더니 자, 대파동은 과매수권에 존재하고 있고, 자, 줄줄이 밑에서 지원군이 강하게 올라오고 있구나. 주봉상 이전의 음봉 몸통을 덮는 양봉이 나오면서 또 상승의 불씨를 살려놨구나. 밑에도 5이평 기울기 미쳤네. 자, 이건 이 상태는 이제 이전 영상에서 제가 하락힘이 보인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런 마감 형태를 주봉상 해줌에 따라 상황을 반전시켜 놨고 마감을 다시 위에서 이렇게 하는 바람에 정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라인, 그러니까 1일 차트에서 살펴보면 제가 여기 초록색 네모 박스 그려놨죠. 여기 전고점 retest라고. 이 전고점 retest는 당분간 기대 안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상승 힘이 아직도 강하다. 그래서 무조건 눌림에 이 파란 라인들, 그 다음에 22평 여기 채널 내에 어딘가에서 무조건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다. 이걸 한 방에 다 이탈을 하고 나면은 또 상황이 달라지겠죠. 그때 가서는 또 다른 분석이 필요하고, 일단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그게 유리한 상태입니다. 무조건 눌림 롱을 받아야 하지 유리한 상태. 하지만 구조적으로 이제 채널 상단의 뭐 저항의 근거로서 작용할 만한 이런 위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일단 숏을 또 도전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트레이더 입장으로서 도전을 한번 해보는데 이제 숏은 되게 짧게, 왜냐면 이평이 기울기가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만약 얘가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뭐 완만한 상태가 있으면 여기서 뭐 숏을 조금 홀딩을 해볼 만한데, 그게 아니라 지금 매우 가파른 상태로 올라오고 있죠. 이거는 무조건 내리더라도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이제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숏은 좀 짧게. 근데 이평이 만약에 기울기가 이렇게 식으로 22평까지 이렇게 누워있다 이러면 조금 홀딩 해볼 만한 그런 상태. 아시겠죠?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매물대를 찾아서 롱을 받아야 한다. 눌림에 가파른 이평을 찾아서. 자, 이런 결론을 내려놓고 이제 대응 전략을 한번 살펴보자면, 자, 1시간 차트입니다. 여기 단기 이평이 기울기가 계속 상방을 유지하고 있고, 지금 여기서 이제 한번 음봉이 발생하면서 살짝 꺾이고는 있죠. 여기 매물대 네모박스에도 도달했고, 자, 22평의 상승 기울기도 지금 가파르죠. 가파르게 변환하고 있는 상태. 그래서 얘가 만약에 여기서 이탈을 하더라도 지금 여기 제가 파란 라인 그어놨죠. 이 매물대 라인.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았고 22평을 뭐 다이렉트로 뚫더라도 몸통까지 마감을 지켜봐야 되는 상황. 이게 기울기가 가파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무리는 안 할 생각입니다. 1시간 차트에서조차 여기 보시면 이평이 정배열이죠. 빨주, 노초 이런 식으로 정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1시간 차트에서조차 상승힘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 여기 직전, 여기 있죠. 여기 직전에 고점 근처, 그리고 여기 채널 상단, 수치적으로는 여기 채널 상단이랑 이 네모 박스가 거의 120K죠. 20K를 넘기는 순간부터 정말 소량으로 분할 숏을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디까지? 여기 120.8K까지. 채널 상단에서 정확하게 한번 1차, 1차. 그 다음에 여기 고점을 넘으면서 이렇게 살짝 넘기면서 유동성 확보로 인한 유동성 흡수 예상으로 한번 여기 2차, 그 다음 여기 고점 부근인 120.8K에서 3차. 하지만 여기 고점을 넘기는 순간, 여기를 이렇게 넘기는 순간 바로 손절을 할 생각입니다. 손절. 그때는 여기를 넘기면 이제는 눌림에 기다렸다가 롱을 도전을 할 생각입니다. 뭐 여기서 이까지 뚫었다 치면 이 채널 눌림에 retest 할 때 눌리거나, 자, 눌림에 롱을 받거나, 여기는 이제 네모박스 매물대라고 했죠. 중요 매물대. 그렇기 때문에 눌리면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데, 만약에 뚫었다가 다시 채널 내로 진입한다 이러면 좀 위험합니다.
이거는 고점 돌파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페이크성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채널 뚫었다가 이제 채널 내로 다시 진입을 하게 되면 의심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또 여기 위치는 이제 마냥 필연적으로 구조물적으로도 숏을 도전을 안 해볼 수가 없죠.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짧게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만약에 여기 자 4시간으로 좀 올려볼게요. 좀 지우고. 그래서 4시간 단위로 보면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여기 채널 상단 여기 120K에서 1차 한번, 그 다음에 여기를 넘기면서 유동성 흡수에 따른 2차, 그 다음에 여기 고점을 부근에서 3차. 근데 여기를 이제 넘기면, 여기를 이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서 넘기면 이제 눌렀을 때는 retest 할 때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retest를 하는데 이게 실패하고 채널 내로 들어온다 이러면 의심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상승이 이어갔을 때 좀 어디까지가 보이냐 하면은 이제는 뭐 얘를 뚫으면은 이제 당연히 얘를 도전해 볼 수 있겠고, 더 나아가서는 제가 1일 차트에서 여기 그어놨던 위에 상단에 튜브에 그어놨던 이 상단 라인이 되겠죠. 여기에 또 저항 라인이 존재합니다. 130에서 135K 부근. 지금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큰 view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쐐기 형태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쐐기 형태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쐐기 형태의 끝은 한번 크게 눌리지 않을까. 어쨌든 또 중요한 위치에 조심해야 될 위기가 닥칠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뭐 아직 좀 멀었으니까 지켜보고, 그 다음에 실시간 관점은 텔레그램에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으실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1일 차트에서 보면은 명확하게 보이죠. 이전에 저항들을 뚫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정확하게 상단 저항이 맞은 셈이고, 밑에는 또 가파르게 지원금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 아직도 채널을 벗어나지 못했다. 안심할 단계는 이르고, 여기서 지지받는 거 보고 손익비 좋은 타점을 노려보자. 롱 도전, 이런 데서 롱 도전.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짧게 숏 도전. 그래도 위아래 그래도 꽤 한 뭐 1K, 2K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단타로 좀 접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뭐 이탈을 하면 이제 뭐 밑에서 다시 이게 뚫렸던 저항이, 뚫렸던 이제 지지 저항의 역할을 했던 게 이제 반대로 또 뭐 저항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 이 뚫리고 나서 또 이후에 한번 생각을 해보고, 뚫리고 나서 이후에 또 한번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당장은 위아래 지금 일봉상의 범위도 좀 짧은 상태네요. 여기 사이 범위니까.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